계시록 변론 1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계시록 3장 라오디게아 교회를 통하여 사랑과 징계에 대해서, 보좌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모든 일이 부족함이 없이 부유하다 해도 영적 활동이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고 남은 교회가 될 수 없으며 재림을 영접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기독교라는 것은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결국은 아무 열매가 없는 것인데요. 그래서 의식적이고 형식적인 종교생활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것도 아니고 또 그것으로 해서 재림을 영접하는 것도 아닙니다. 성령의 역사로만이 구원도 받을 수 있고 성령의 역사로만이 재림을 영접할 수도 있는 것인데요. 그 내용을 이제 여기 라오디게아 교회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한국의 가장 많은 교회 유형 중에 하나가 라오디게아 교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가 어떤 교회고 어떻게 해야만 재림을 영접할 수 있느냐, 이걸 마지막 일곱 번째 교회를 통해서 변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제에게 편지하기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덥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덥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주님은 자신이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죽기까지 순종하여 십자가에 고통을 당하셨죠. 이것이 바로 참된 증인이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만왕의 왕의 자격을 얻게 되셔서 천상천하의 모든 것을 굴복시킬 수 있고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받은 예수님이시죠. 창조의 근본이시다. 요한복음 1장을 보면 태초에 말씀에 계셨는데 그 말씀이 바로 하나님이고 그로 말미암아 모든 만물이 다 지은 바 되었다 그랬죠. 그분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이제는 모든 세상을 창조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그걸 정확히 말씀하신 것이 이제 잠언서 8장 31절 32절에 보면요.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했으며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 기뻐하였습니다. 창조자가 되어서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옆에서 창조자의 역할이 되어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말씀이죠. 이걸 말씀하신 것이고, 그런데 이 교회는 행위를 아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다. 차든지 덥든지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것은 이제 역사도 없고 마귀의 시험도 없고 그냥 세상의 친목단체와 똑같은 단체다 이 말입니다. 교회라면은 성령의 역사 있고 그 성령의 역사 있으면 당연히 또 마귀의 창조 역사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있을 때 은혜 역사가 있을 때는 또 반드시 마귀 역사가 따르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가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세상은 마귀와 성령의 역사가 이제 끊임없는 싸움 속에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것이 하느님의 경륜을 이루어가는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아무 역사가 없다면 뭐 아무 소용도 없는 것이고, 그것이 또 하느님과는 상관도 없고 어떻게 보면 주님과도 상관이 없는 것이죠. 로마서 8장 9절에도 보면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그랬죠. 그러니까 성령을 받지 않은 자는 하나님의 백성도 아니고 또 구원받은 것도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교회가 그런 데는 신경 안 쓰다 보니까 이렇게 바로 뭐예요? 이제 신앙생활을 형식적으로 의식적으로 하다 보니까 성령의 역사는 전혀 상관이 없고 혹시 그냥 친목단체나 인간의 세상 단체나 마찬가지로 먹고 마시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은 무슨 아무 능력 역사가 없는 그런 교회가 됐다 이 말이죠. 이런 교회가 사실은 생각보다 많은 것입니다. 재림의 주를 맞이하려면은 소멸의 영, 심판의 영, 또 이제는 일곱 영이 완전히 장받아서 원죄와 자범죄를 해결받는 은혜 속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거는 관심도 없고 알지도 못하고 구하지도 않고 그냥 세상적으로 영적인 기독교인이 아니라 혼적인 기독교인에서 그냥 감정에 이끌려서 살아가는 이런 자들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성령을 통해서 이제 일곱 영을 받음으로 입맞는 변화성도가 돼야만 변화성도를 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심판의 영과 소멸의 영을 받아서 피까지 청결을 해서 원죄를 해결받아야만 또 죽지 않고 세세에 가서 천년왕국의 백성이 될 수 있는 은혜를 받는 것인데 그런 것이 전혀 없다 이 말이죠. 이래서 차지도 덥지도 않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런 영계운동에 아무런 관심조차도 없고 잠자는 상태에 들어간 것인데 아무런 영적 활동이 없다는 뜻이죠. 세상 향락에 도취되는 받은 그런 교회 같으니 세상이나 다름이 없는 상태에 떨어진 것이다. 이거는 세상 단체가 성령이 없는 교회 단체나 다를 바가 없다 이 말이죠. 이런 상태에 영적 상태면 주님을 영접할 수 없다는 것이죠. 16절입니다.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덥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해내치리라. 그가 신령한 역사가 없다면 주님에서 토함을 받는다, 버림받는다 이 말이죠. 그럼 성령의 역사 보면 요한복음 3장 25절처럼 물과 성령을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을 갈 수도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하는 주님과 상관이 없는 것이고 또 주님께서 여기들을 상할 리도 없죠. 그러니까 이러한 일이 돼서는 안 된다 이거죠. 아무 맛이 없는 음식같이 또 짠맛이 없는 소금같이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형편이죠. 빛에 속한 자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어둠을 좋아하고 세상을 사랑하다 보니까 빛의 역할도 아무 역할도 못하고, 그러면 빛과 소금이 제 역할을 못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실제 불이 펄펄 솟고 내려오는 것이 있어야 되는데 성령의 역사는 이런 불을 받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 증거에는 심판의 소멸해버리라는 말을 하고 또 일곱 명 완전 역사를 받으면 불이 되어서 불이 실제 자기 원죄를 소멸시키고 피까지 정결케 되는 이런 역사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재미를 영접할 신앙 준비가 되어야 되는데 이런 영적 원리는 생각지도 않고 그냥 물론 이제 내가 은사 성령을 받아서 예수 믿고 충성받은 분들도 많이 있지만 그거 갖고도 사실은 재미를 영접할 수는 없거든요. 그런데 그거조차도 안 됐으면 또 이것은 재미를 영접할 수 있는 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것이죠. 예수 믿고 충성받아서 상달되는 호수와 예배를 드리는 이러한 성도가 돼야만 이제 재미를 영접할 수 있는 신앙 단계로 다시 들어가는 것인데, 예수 믿고 충성받은 증거도 없다면 이것은 재림의집하고는 상관이 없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절 12장 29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십니다 이랬죠. 이 불성각을 하나님 앞에 보좌 앞에 일곱 영의 완전 역사, 이 불을 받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 또 마귀를 소멸시키는 믿음, 원죄가 소멸되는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이게 차든지 덕전지 하다는 말씀처럼 성령의 불을 받아서 이제 불성각이 돼야 변화성도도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런 것이 있어야 원죄 자범죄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또 많은 성경에 이제 그걸 받는 방법이라든가 그러한 변화라든가 이걸 다 느낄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이죠. 이게 관심도 없다 보니까 그런 일이 전혀 없다는 거죠. 17절입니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공과 뭐가 가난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도다. 물질향락에 도취돼서 영적에 대한 것은 아무런 관심조차가 없고 이제 유형적인 교회는 발전했지만 영적은 벌거벗고 눈멀고 가난한 소경이 다름없는 그런 신앙이라 이 말이죠. 그건 성령의 역사가 없이 그냥 친목단체처럼 세상의 어떤 단체처럼 살고 있다면 교회나 뭐 일반 세상 단체랑 사용이 상관이 없죠. 뭐 별반 다름이 없죠. 이래갖고는 소용이 없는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인간의 육적으로 볼 때는 아주 부유하다. 육적으로 볼 때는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되었다. 그래서 이것은 교회도 화려하고 많은 물질도 모이고 많은 사람도 모이고 많은 사업도 해서 부자가 됐지만은 영적인 상태가 아무것도 준비된 것이 없다. 아니, 기독교에서 은혜라는 것은 먼저 심령통에 관해서 내가 죄임을 깨달아서 주님을 구세로 영접하여서 심령통회를 떠나서 내가 거듭난 삶, 이제 성령을 받는 삶이 첫째 있어야 되고, 이런 많은 시련과 연단 속에서 진리의 말씀을 지키고 이제 나가는 회개 역사를 통해서 또 말씀을 순종하는 역사를 통해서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자꾸 자라야 되거든요. 이래야 신앙적인 영적인 상태가 올바른 상태인데 그런 일이 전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육적으로 볼 때는 조금 더 부족함이 없었지만 영계적으로는 아주 황폐가 돼서 성령의 역사가 없으니까 또 마귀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또 마귀 역사도 없습니다. 이러한 교회가 됐다 이 말이죠. 이것은 참으로 교회 겉으로만 보기에 교회지 하느님의 교회라 볼 수 없는 그런 형국이 된 거죠. 18절입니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것을 사서 부에게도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그것은 주고 싶은 사랑, 하나님 주고 싶은 사랑이 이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고 주님께서 살고 싶은 사랑이 가지고 있죠. 그렇게 주님께서 사랑의 권면을 하는 겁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신앙이 있어야 되는데, 먼저는 우리 주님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또 부활 승천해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성령을 보내주시는 예수님을 믿어야 예수 믿고 자범죄를 해결하면서 중생받음으로 이제 생명체 기록돼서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죠. 그 이후로는 많은 시련과 연단 속에서 충성과 진실을 하고 희생수고하고 간절함과 사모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신앙이 장성되고 부유한 신앙자가 된다 이 말입니다. 이런 것이 전혀 없으니까 남을 섬기는 것도 별로 없고 나를 희생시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주의 몸된 계획에 충성한 진리라는 것도 없다면 이것을 체험하지 못하는 것은 사실이죠. 이래서 이런 상태가 된다면 별로 하나님 앞에 전혀 인정받는 신앙생활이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주님 완전한 사랑과 징계가 있어야 되는 것인데, 이러려면 내가 있는 것을 희생도 하고 열심도 내고 사모도 하고 또 남을 섬기기도 하고 이래서 열매를 맺으라는 것이 바로 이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래야 우리가 정상적인 신앙생활에 대해서 세마포가 준비되고 또 이제는 우리가 신부단장을 이루어서 등불 준비와 기름 준비돼서 죄인을 영접할 수 있는 이런 신앙의 상태가 되는데, 그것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기독교는 성령의 역사로만이 뭐든지 할 수 있는 것이고, 성령의 역사로만이 승리의 삶을 사는 것이고, 성령의 역사로만이 열매를 맺어서 죄인도 영접하는 게 되는 것이고 천국 백성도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 것으로 이제 완전치 못한 것으로 불완전한 것으로 불탈 것으로 썩을 것으로 하나님 앞에 충성한 죄를 바치면 그래서 완전한 것으로 신뢰 없는 것으로 성령의 역사로 일곱 영의 완전 역사로 우리를 신부단장시켜서 이제 재림주를 영접해주는 신앙 준비를 시켜주는 것이 영적 원리인데, 그런 신앙생활이 없이 그냥 아무 근심, 걱정도 없이 그냥 죄에 대한 것을 무뎌진 상태에서 석화되고 부패돼서 타락된 삶을 살았다면 그거는 기독교인의 삶이 아니고 성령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이런 삶이 아니다. 그걸 여러분이 잘 알아야 된다 이 말이죠. 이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의 완전한 삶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19절 보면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심지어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이 이제는 징계를 해서 열심을 내게 한다 이 말이죠. 히브리 성경에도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참아들이면 하나님의 징계가 있는데 징계가 없으면 너는 사상하고 참아들이 아니라는 거죠. 이미 버림받은 자와 이 말이죠. 하나님의 은혜의 생활을 하지 못하고 세상에 속한 생활을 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도 이제 징계도 하지 않고 신앙과 연단도 안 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거는 참아들로 장성한 믿음의 분량으로 재림주를 영접할 신앙 준비는 하나도 되지 않겠죠. 그러니까 내가 아무렇게 살아도 하나님께서 이제는 징계도 없고 주님께서 이제는 연단이나 이런 것도 없다면 그것은 별로 하나님 앞에 상관없는 신앙생활을 하고 종교생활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징계를 받고 징계를 이제 달게 여기고 더 열심을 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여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이 있어야 우리가 정다운 참다운 진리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주님의 삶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우리에게 뭐라고 경고합니까? 미가서 6장 9절도 보면 여호와의 성도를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완전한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라. 너희는 매를 맞고 매를 순히 맞고 그것을 정하신 자를 순종하리라. 그러니까 징계가 올 때는 감사함으로 받아들여서 고쳐나가면 누구든지 다 고침을 받아서 하나님의 인정받는 이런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 성경도 보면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이 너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일렀을 때 내 아들이 주의 징계하심을 경외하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이런 말씀을 하시죠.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는 참된 신앙을 가진 자들이 잘못됐을 때는 공감을 받는다. 또 예배를 드려도 어떤 자가 하나님의 공감을 받아서 바로 깨닫느냐. 이사야 66장 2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어서 다 이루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이 통회하며 나의 말씀을 인하여 떠는 자, 그 사람 내가 공고하려니와. 하나님께서 공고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지 않으면 바른 길을 갈 수가 없지요. 바른 길을 가지 못하는 새 시대의 축복을 받을 수도 없고 또 재림주를 영접할 수 있는 신앙을 준비할 수도 없는 겁니다. 마음이 가난하다는 것은 뭡니까? 세상 것으로 많은 것이 있어서 내가 돈이 있고 권력이 있고 권세가 있어서 세상 것으로 만족하고 있다면 마음이 가난한 자가 아니죠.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리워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갈급한 마음으로 바라는 마음이 간절할 때 세상 것은 별로 중요치 않고 세상 것을 이제는 배설물로 여기는 이런 신앙 상태가 돼야 마음이 가난한 자가 되겠죠. 또 심령통에는 죄를 깨닫고 부족을 깨닫고 그러면 회개 상태에서 내가 하나님을 바라나갈 수 있는 이런 상태가 돼야 되겠죠. 또 말씀에 떠는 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할까 봐 걱정을 하고 말씀을 행치 못하는 것을 늘 마음 아파하면서 말씀 앞에 떠는 삶에 삼가고 절제하는 이런 신앙생활이 있어야 되겠죠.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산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은 권고를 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권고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제 잘못돼도 내비두기 때문에 재림을 영접할 신앙 단계까지는 못 간다 이 말이죠. 신앙의 경로에 들어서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리가 그걸 아셔야 된다 이 말이죠. 예수님께서는 이제 권면을 또 하시죠. 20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하나님께서 이제 재촉하는 그 마음으로 문을 두드린다 이랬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을 열어서 주님을 영접하고 진리의 성령을 또한 받을 수 있는 신앙을 가졌을 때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는 삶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성령을 또한 내재한 성령도 체험을 하고 성령의 감화감동도 받고 일곱령 완성의 목수를 받으면 성령에 완전히 간섭하심을 받아서 죄 짓는 삶을 살지 못하게 하시는 것이 신부단정을 이루는 삶이 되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가 전혀 없이 말씀에 의한 또한 말씀에 의한 다스림이 없이 이런 것이 없이 참된 신앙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니지요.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이제 간절한 마음으로 내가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시기 원한다. 주님의 뜻대로 순종함으로 그리스도의 보좌공을 믿어서 이제는 만민에게 보낸 성령의 역사도 받고 <coughs> 또 이제 이마에 인쳐서 예금령 완정수를 받는 종이 돼야만 또 변성전하여 변성도 되는 것이거든요. 이런 성령의 역사를 받는 삶을 살아야만 하느님과 동행하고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이런 삶이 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없으면 참된 신앙생활을 다 볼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무릎 꿇고 이제 하나님 앞에 또한 간구하고 부족을 느끼고 깨닫고 열심을 내면 하나님께서 필요한 이제 권고를 하시고 또 성령의 역사를 충만히 부어주셔서 신부단장도 이루고 죽지 않고 세세가는 이런 복도 누리게 되는 것인데요. 그게 안 되는 교회를 지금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다린다 이 말이죠. 21절 22절입니다. 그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 함께 앉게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앞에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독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래서 자꾸 신앙은 이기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 말이죠. <coughs> 마귀의 미혹을 이기고 이제는 <coughs> 마귀 권세를 이길 수 있는 이제 그리스도의 권세로 말씀 권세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만 된다 이 말이죠. 이기는 자는 이제 인바지 10만 4천 명이 돼서 변화성도가 되는 것인데, 이것은 결국 12장 11절에 어린 양의 피와 자기가 증거하는 말씀을 통하여 이긴다 그랬죠. 이것이 이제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음으로 사망 권세를 이겨서 첫 번째 이긴 것은 이제 죽음의 권세를 이겨서 이제 우리가 죽을 때 <coughs> 음부에 가는 것이 아니고 낙원에 가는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 영광을 누리는 거죠. 근데 말씀 중으로는 이 세상에 아직도 정마의 사람들에게 세력이 꽉 찼죠. 거짓 선지자, 또한 거짓 정권, 음녀 정권, 또 북방 정권, 무슬림의 마귀 정권, 이런 세상이 꽉 찬 세상에서 이걸 다 이길 수 있는 능력의 역사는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써 가능한데, 그 말씀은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서 하나님의 비밀을 알므로 말씀 권세로서 승리하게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예수님처럼 보좌 앉게 된다. 보좌는 왕권을 뜻했죠. 예수님이 죽기까지 순종함으로 만왕의 왕이 되고, 우리가 또한 죽기까지 죽음을 무릅쓰고 순종하는 삶이 있다면, 충성한 신실을 인정받으면 우리가 분봉왕이 돼서 예수님과 더불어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는 것이 계시록 20장 4절인데요. 그것이 천년왕국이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는 목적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일차적으로 완성되는 날이 바로 천년왕국에 죽지 않고 세세가는 이러한 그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 언제나 신앙생활에 이제는 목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신앙생활을 해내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간단히 일곱 교회를 통해서는 재림주를 영접한 신앙 노선이 무엇이냐, 또 이기는 자에게 주는 상급이 무엇이냐, 촛대교회의 비밀이 무엇이냐, 이거를 이제 일곱 교회를 통해서 알았는데요. 간단간단히만 보신다면 결국은 이제 에베소 교회를 통해서는 아무리 잘 되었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은 이제 재림주를 영접할 수 없고 이기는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에 촛대로 옮긴다, 이렇게 말씀을 했죠. 또 아무리 환난 궁핍이 와도 죽도록 충성해야만 된다 돼서 면류관을 받을 신앙이 돼야만 재림을 영접할 수 있는 신앙이라고 서머나 교회를 통해서는 그걸 말씀하셨죠. 세 번째는 이제 버가모를 통해서는 아무리 순교적인 기통이다 하더라도 불의와 타락하면 재림을 영접할 수가 없고, 이기는 자가 돼서 원죄자본의 회개를 받아야 이제는 흰돌의 새 이름을 받아야만 인맞은 10만 4천 명의 규정대 팔려 들어간다는 사실을 버가모를 통해서 알려줬죠. 두아디라 교회를 통해서는 모든 일이 다 발전하더라도 악의 세력을 용납하면 환난에 떨어지게 된다. 그래서 이기는 자에게는 철장 권세를 주고 새벽별을 준다 그랬죠. 이것이 이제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 왕권을 준다 이 말이죠. 악의 세력과 불의한 세력과 타협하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음녀 정권 WCW를 용납하고 당을 주장하는 음녀 교권 세력에 대해서는 이제 재림을 영접할 수 없는 그런 신앙의 것을 경고를 하셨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사데교회를 통해서 아무 살았다는 이름이 있어도 말씀을 지켜 회개하는 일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신앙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회개하여 지켜나가는 것이 이게 신앙이지, 이게 인지적으로 그냥 단순히 이게 교회를 다닌다 그래서 그것이 신앙의 전부가 아니고 이기는 자가 될 수 없는 것이죠. 이기는 자에게는 하나님 아까 천사들 앞에 시인한다 이렇게 얘기했죠. 피로 이긴 자들은 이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어서 십자가의 보혈을 받은 믿을 때 중상받은 자들은 죽을 때 마귀가 오는 것이 아니고 천사가 와서 낙으로 인도하죠. 그래서 주님께서 천사들에게 시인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고, 아버지 앞에 시인하는 것은 이제 입맞는 자로서 이마에 인을 맞음으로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이번 영을 받아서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 이것이 이제 15장 1절에 아버지의 이름이 머리에 이마에 있다 그랬거든요. 이래야 이제는 입맞이 7만 4천 명이 돼야 7만 4천 명의 표현가 된다는 사실을 알려준 거죠. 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미약해도 이제 말씀을 지켜 행하면 여섯 번째 빌라델피아가 열린 문이 있게 돼서 적은 능력으로 말씀을 지켜나갈 때 면류관을 받게 되고 성전에 기둥을 삼는 이러한 종이 된다. 이걸 또 약속을 했죠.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리 모든 일이 부족함이 없다 해도 영적 활동이 없다면 소용없는 것이다. 이기는 자가 돼서 왕관 받을 신앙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교회 세울 목적이기 때문에 이런 신앙을 상을 하라는 것이 사랑의 주님의 권고가 되는 것이죠. 이걸 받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기는 자들은 빼앗겼던 에덴 동산을 다시 주고 빼앗겼던 이제 세세 왕국의 축복을 다시 줘서 에덴 동산의 축복인 천년왕국의 축복을 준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을 잘 분별하셔서 이 시대 재림주를 영접할 신앙 준비가 무엇인지를 일곱 개 통해서 잘 교훈을 받으셔서 다시 오시는 주님을 영접함으로 자손 만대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